안녕하세요, 이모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좋은 이벤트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요. 출석체크, 6월 출석체크만 해도 10,000원가량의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여기다가 친구 추천 받아도 2,000원 받고, 추가로 회원가입 시 2,000원, 문자 메일 수신 동의 시 1,000원 해서 총 15,000원가량의 적립금을 바로 받을 수 있고, 여기다가 10,000원 이상 구매하면 무료 배송 쿠폰까지 받을 수 있는 좋은 이벤트입니다. 6월 말 되면 거의 15,000원 적립금에 무료 배송까지 가능하니까 제품을 무료로 받을 수 있고요. 사이트는 꿈꾸는 달팽이라는 사이트인데 유아용 책이나 완구 등을 판매하는 사이트입니다. 제가 제품들을 봤는데 유명한 제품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조카나 우리 아이들 있으면 아이들한테 줘도 되겠죠. 연령은 0세부터 10세 이상까지 다 있으니까 원하시는 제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어떻게 가입하는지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회원가입 클릭하시고요. 저희는 추천인 코드 입력하면 추가로 2,000원 받을 수 있으니까 일반 회원가입 클릭하시고요. 들어오시면 아이디, 비번, 이름, 주소 쓰시고 평생회원 동의하시면 2,000원 즉시 할인 쿠폰 지급됩니다. 여기 추천인 아이디 2,000원 또 적립이 되고요. 여기다가 aunt, 이모, 추천인 아이디 코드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2,000원 추가로 받을 수 있고요. 다 동의하시고 회원가입하시면 아까 말씀드린 5,000원 즉시 적립이 됩니다. 신규 회원가입 2,000원, 추천인 2,000원, 그리고 SMS 수신 동의 1,000원 해서 총 5,000원 적립 바로 됐고요. 여기다가 제가 링크 남겨놓을게요. 6월 출석체크 하면 매일 200원씩 쌓이고 20일간 출석체크 완료 시 5,000원 즉시 지급, 최대 11,000원. 이 링크 따라가셔서 밑으로 쭉 가시면 여기 이벤트 참여하러 가기 클릭 있습니다. 클릭하시고요. 맨 밑에 출석 체크가 있는데 여기 출석 체크 하시면 되고, 매일 여기 웃는 얼굴 있죠? 이게 200원 적립됐다는 의미고, 이거를 20일 연속하면 추가로 또, 20일 연속이 아니라 20일 동안만 하면 5,000원 추가로 또 적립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15,000원 적립이 되고, 여기다가 무료 배송 쿠폰까지 쓰면 되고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사운드북들도 있고, 자동차 완구류도 있고, 원하시는 제품 사서 아이들이나 조카 선물 주면 좋아하겠죠? 저희는 15,000원 상당의 제품 받을 수 있으니까 이런 거 한 3,000원 남겠죠? 무료 배송까지 저희는 쿠폰 받았으니까, 아니면 이런 것도 다 좋죠? 다 12,000원대니까 저희가 충분히 무료로 get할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원하시는 제품 사시면 될 것 같고요. 신규 가입하시면 쿠폰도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 무료 배송 쿠폰도 있죠? 10,000원 이상만 쓰면 되니까 10,000원 이상을 저희는 제품 적립금을 10,000원 이상 받아서 무료로 제품 사면 되겠죠? 저는 이 제품 사려고 하고요. 여기서 벌거벗은 임금님 클릭하시고 바로 구매하기 클릭.
아까 말씀드린 쿠폰 적용해 볼게요. 웰컴팩 적용하면 무료 배송 가능하고요. 출석 체크하고 가족 추천받아서 7,200원 있는데 전에 클릭. 그럼 9,700원 할인받죠? 이렇게 하면 최종 지금 4,800원인데 저는 매일 출석 체크해서 이거를 0원으로 만들어서 아이에게 선물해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무료로 제품 받을 수 있겠죠? 제 생각에는 뭐 아이가 없더라도 뭐 조카나 뭐 친구 아이한테 선물 줘도 좋아할 것 같으니까 시간 되실 때 진행하셔서 선물도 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